예, 모두를 축하드리고요. 답사를 해드리겠습니다. 답사. 설렘과 기대 속에 시작되었던 우리 여성들의 배움의 길, 십림포 농협 제이십오 기 여성대학이 어느덧 아쉬운 수료를 맞게 되었습니다. 존경하는 우리 십리포 농협 여성대학 학장님, 그리고 저희들의 수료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바쁘신 중에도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가정에서의 일, 일상적인 일만을 되풀이하며 생활하던 우리들에게 십리포 농협에서 여성대학을 개강하여 교육의 기회를 갖게 해주심은 평생을 두고 잊지 못할 너무나 큰 고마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십이 주라는 비록 짧은 기간이었지만 우리들은 학창시절의 그 기분 못지않은 설렘으로 강의에 임했고 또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개강식 날 안티에이징 웃음 터치라는 제목으로 신나게 시작된 강의는 내 나이가 오십이든 육십이든 웃음으로 이십 대의 열정적인 심장을 되찾아보자라는 말에 모두들 초롱초롱한 눈동자를 반짝였고, 소리 중에 가장 아름다운 소리는 가족의 웃음소리라는 것을 새삼 느끼는 감명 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창덕궁 수학여행은 궁궐 구석구석에 서려있는 우리 선조들의 지혜와 역사를 배우는 시간이었으며, 문화예술의 인사동 거리는 우리들에게 젊은 날을 회상할 수 있는 즐거움을 주었습니다. 또한 영화관을 통째로 빌려서 본 사랑 후에 남겨진 것들이라는 영화는 우리의 노후를 깊이 생각하고 준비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마지막 강의에서는 마흔 이후 중년을 넘어 노년 이상까지 우리들의 자녀, 손자들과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 명쾌하게 짚어주며 끝까지 우리를 설레게 했습니다. 비록 짧은 기간이었지만 우리가 여성대학이 아니면 어디서 이런 배움의 즐거움을 누릴 수 있을까 생각하니 나 자신부터 농협을 좀 더 사랑하고 내 집처럼 아껴야 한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농민을 위하고 지역사회를 위해서 농협이 하는 일이 무엇인지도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정확히 깨닫게 되어 이렇게 농협 가족으로 동참할 수 있게 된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이제 저희들은 새로운 마음으로 화합과 소통으로 모두가 행복한 사회를 만들어 가는데 한자리에 밝은 촛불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꽃바람과 함께 시작된 여성대학을 한여름의 무더위를 안고 나서며 열심히 강의에 임해주셨던 수업 준비를 해 동분서주해 수업 준비를 위해 동분서주하던 차장님, 아이들처럼 마음 설레며 기다렸던 수업 시간들, 이 모두를 어찌 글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이제는 이 모든 것을 저희들 가슴속에 차곡차곡 적어두고 아름다운 추억으로 간직하겠습니다. 나아가 우리 이십오 기 여성대학 동창생들의 가슴에 간직된 이 마음들이 협동과 사랑과 봉사로 우리들의 가정은 물론 우리 지역 사회에서 향기 가득한 꽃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끝으로 이렇게 영광되고 뜻깊은 수료를 하기까지 지극한 사랑으로 보살펴주신 권혁우 조합장님을 비롯한 임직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신김포 무궁한 발전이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박사가 되셨습니다. 박사학위가 지금.